맞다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<laughs> 팀이 무슨 이름이죠?
예.
뒤질래?
블락 6고 네.
아직 블락킹?
우리의 팀 이름은
블락킹입니다. 저희 팀 이름은 왜 블락킹이냐면은 이 블록에서 킹이 되겠다. 그리고 어떤 팀이 들어와도 다 막을 수 있다. 블로킹.
예, 그 농구에 또 블로킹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블로킹. 그럼 어떻게 또 우리 멤버 한 명씩 또 소개를.
네. 자,
준이부터 해.
네,
준이라고 하고요. 저는 이 팀의 막내고요.
Yes.
만만하게 볼 수 있지만 안에 깡이 있어요.
오, 씨. 근데 진짜.
저는 오도마라고 합니다. 이 6번 블럭에 왔는데 여기서 이제 우승을 하겠습니다.
오, let's go.
Kohway입니다. 다 이긴다. 진짜.
Go away, all the way.
네, 지구인입니다. 네, 저도 이제 뭐 준비 단단히 돼 있습니다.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
여보세요? 나 가오가인데 잘한다. 씨발 걸리면 뒤진다.
잘한다.
가오가입니다.
잘한다.
저희 리더.
잘한다.
네.
안녕하세요, 조광일입니다. 저는 뭐 경력도 있고
쇼미더머니 또 우승자 출신 아닙니까?
우승자 아니야.
경험도 있고 또 뭐든지 빠르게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.
오.
그리고 또 우리 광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식이 다른 래퍼기 때문에 <laughs>
우리 팀의 강점과 이런 것들. 저희 팀은 사실 저희가 가오가이랑 저희 둘이 뽑을 때 굉장히 고생했습니다. 왜냐면은 사람들이 안 오기도 했고 뭔가 우리를 좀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나. 근데 하지만 반전의 매력이 있다. 또 우리 가오가이가 리더전에서 보여줬고 또 리더전에서 파이팅을 보여줬고 우리 개개인의 라이브 실력이 정말 상당합니다. 그런 어떤 반전 매력, 그게 우리 팀의 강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Yes. Yes.
상대를 딱 방심하게 만들고 방심했을 때 바로 neck slice.
Yes.
Yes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일단은 준이 일로 와보세요. 우리 요거를 일단 좀.
아, 저희 돈이요. 맞아요. 저희가 돈이 있는데
사실 우리가 여기에 또 모인 게 어쨌든 간에 돈 따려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 block money 우리 700만 원.
아, 개 있네.
이거
이게 뭐냐면은 진짜 뭐야 가짜 돈 같은데 이게 뭐냐면 내년부터 바뀔 지폐 이렇게 바뀝니다. 우리나라.
저희가 이걸 어떻게 땄죠?
막 던지시는.
진짜 너무 막 던지는데.
네, 이건 뭐 다 오로지 제 혓바닥으로 읽어낸 결과다.
근데 이건 인정.
근데 맞는 말이야.
인정.
이건 인정.
고맙습니다.
요거는 좀 깝쳐도 인정.
자, 그리고 또 한번 이렇게 좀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
Red Bull, no sugar, low calorie.
레드불이 없었으면은 사실 랩퍼블릭도 없었다.
그럼.
아, 맞아요.
이쪽 이게 좀 핵심인데.
여기서 어떤 놈을 조질까? 어떤 놈을 집에 보내야 하나?
<laughs> 내가 집에 갈 수도 있다.
방심하지 마십시오, 형님. 방심하지 마세요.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.
언제든지 집에 갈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지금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이제 여러분, 저희 이제 갈게요.
준이 멋있게 영어로 해주라.
Adios bitches. 아, 영어 하지 말라고. 아, 한국. <laughs>
그렇지?
Yes.
자, 이제 Blocking 갈게요.
<laughs> Nice, nice.
Blocking out.